안녕하세요, 야미 여러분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뜨끈하고 칼칼한 구시한 국물이 생각이 나서 찾아왔습니다. 자, 짜잔. 삼 대째 이어온 오십 년 전통. 자, 대구에서 오래된 노포고요. 곱창, 대창, 소고기가 들어간 전골, 얼큰한 전골 드시러 같이 가시지요. 야미 고고! 자, 들어오시면은 요런 느낌입니다. 자, 가정집을 개종한 노포의 느낌. 우와, 오, 팔팔 잘 끓고 있습니다. 우와.
야채 손질로 드시면 돼요.
예. 같이 나온 차는 지진, 오뎅, 자, 물김치, 오그락지 나와주시고요. 자, 샐러드, 재래기, 땅콩 나왔습니다. 우와. 각자 각자 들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다. 우와. 음, 한 잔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와.
자, 야미 여러분, 맛있는 식사 되십시오. 짠. 아, 아 좋다. 우. 카메라만 안 들고 있으면은 지금 물개박수 치고 있습니다. 와. 음. 자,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대창. 예. 음. 진짜 이 맛 최고입니다. 최고. 와, 자, 이래가지고, 자, 불고기. 여기 곱창 곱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주 고소합니다. 불고기하고 음, 곱창하고 숟갈 해가지고 같이 한번 잡숴봐야 와, 최고지. 어, 냄새 하나도 안 나고, 음, 쫀득쫀득. 여기 오실 때는 대중교통 이용을 하셔가지고 소주 한 잔 같이 드셔보세요. 음, 기똥찹니다 진짜. 아, 아. 짠. 음, 맛있다. 자, 나머지 남았는 곱창은 볶음밥에 양보하겠습니다. 자, 자, 현란한 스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
Run.
네, 역시
맛있겠다.
이 우와, 끝났습니다.
조금 이따가 드시면 됩니다.
끝났어. 예. 자, 쪼잉. 우와. 아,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. 말이 안 나와. 진짜.
아까 곱창 먹으러 가자고 했을 때
응.
싫다고 말하려다가
대박 아이가.
어,
이거 맛있으니까 내가 가지. 쭈아 이러마.
어, 그런 줄 알았지.
어. 빡빡 막 밑에 거. 쭈아 빡빡 긁어가 막. 우와. 한 입에 이래 하시면은 입창장 다 튑니다. 조심하세요. <laughs> 어, 후후 불어가면서. 음. 곱창, 대창, 전골 소개시켜드린 북구에 있는 진미식당 오늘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요 버들식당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음, 음, 빡빡 긁어. 음, 음. 아, 여러분들 항상 맛난 거 드시고 건강하세요. 지금 면역이 최고입니다. 잘 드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